와, quarter turn도 같이 해주시면 좋. Quarter turn right. 그래서 앞으로 혹시 나오시면 안 됩니다. 딱 그 라인에서. 좋습니다. 어우. 아유, 이거 진짜 비슷하네요. 라인업부터. Quarter turn. 음, front. 어우. 진짜 몸. 박정석 선수, 어, 시청자분들한테 자기소개 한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남 진주에서 올라온 클래식 피지크에서 선수 활동하고 있는 어, 아마추어 박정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강성진 프로님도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요. 네, 박정석 선수와는 어떤 관계인지.
네, 맞습니다.
예.
어, 어, 이번에 제가 매스몬스터를 새롭게 탄생시키면서 예, 저희 팀원 그리고 저는 감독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박정석 선수를 제가 지난 에이지피 regional부터 봤던 것 같아요.
네.
Regional인가? Pro Qualifier?
예, 그렇습니다.
예, 그 당시에도 정말 쉐입적으로는 뛰어나다 이렇게 좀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는 뭔가 스킨이 굉장히 얇아진 느낌인데요. 지난해와 이제 대비해서 좀 어떻게 다르게 준비했는지.
어, 올해, 아, 지난해 같은 경우는 코치님하고 처음으로 호흡을 맞춘 해였고, 이번에는 두 번째 호흡을 맞출 때는 어, 코치님 말씀에 따라서 어, 제 몸이 확실히 좋아지는 게 많이 느껴졌고, 그래서 그에 따른 뭐 훈련 방식과 영양학적인 부분들을 많이 어, 코치님께 많이 받아서 굉장히 좋아지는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음, 음, 그럼 올해 두 번째 매스몬스터와 함께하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키와 체중이 어떻게 되시죠?
제가 키가 딱 백칠십 센티미터에 오늘 아침 공복 체중 기준으로 팔십오 킬로그램 나왔습니다.
팔십오 킬로그램.
제가 A클래스에서는 한계 체중이 팔십이 점 육 킬로그램입니다.
아, 그러면 체중을 좀 더 감량을.
네, 해야 되는,
아마추어 체중이죠. 팔십이 점.
예, 맞습니다.
지금 강성진 선수께서 지금 포텐셜을 아무래도 프로 경험이 굉장히 오래 있다 보니까 체형적인 포텐셜로 봤을 때 굉장히 좀 뛰어나다고 생각하는지 어떻게 좀 생각하는지 박정석 선수를 개인적으로.
어, 제가 알고 있는 대한민국 프로 중에서도 이런 쉐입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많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아마추어에서도 더욱더 그렇고, 그 사이즈가 조금 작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사이즈를 조금, 어, 너무 깎지만 않고 볼륨을 조금 더 살릴 수 있도록 옆에서 조금 같이 그 코치와 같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시합이 어느 정도 남은?
오늘 기준으로 십구 일 남아있고요.
네.
지금 준비하고 있는 시합은 삼월 삼십일에 있는 중국 디엠에스 프로 qualifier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프로 qualifier에서 프로가 되면은 뭐 프로전까지 도전을 하는 게 목표시겠네요.
예, 그 목표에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지금 제한 체중이 조금 더 여유가 생기는 거고, 지금 시합이 한 십구 일 남은 가운데 좀 중점적인 사항은 어, 어떤 게 있을까요, 강성진 선수? 지금.
어, 지금 이제 그 시합이 막바지에 이제 regional을 뛰고 나서 어, 몸이 지쳐 있는 상황에서 조금 꺼질 수 있는 상황이라 지금은 탄수화물을 어제부터 다시 올린 상황이고요. 네, 탄수화물을 올려서 일주일간 약간 고탄수화물 위주로 식사를 바꿨고, 그리고 나서 나머지 일주일은 다시 또 컨디션을 살려놓고 다시 또 한, 시- 어, 스킨 한 번을 더 바뀔 예정입니다.
음. 아, 지금 보면은 굉장히 뭐 다이어트 상태는 뭐 시합을 나갈 준비가 거의 된 정도로 굉장히 보이는데, 지금의 이 상태에서 근육이 조금 더 힘있게 올라오면서 좀 선, separation이 선명해진다는 그런 말씀이신.
네. 네, 이대로 계속 가다가는 좀 꺼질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오히려 탄수화물을 불어 넣어줌으로써 근육의 볼륨을 좀 살리고 그, 그 에너지를 갖고서 나머지 일주일을 버틸 예정이라, 지금 정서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한 체중에 걸려 있어서 이 체중을 빼는 데만 집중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시합에서 약간 좀 꺼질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보이고 있어갖고 그 시합 체중에 맞추는 게 아니라 그 일단은 어, 대사를 일단 대사 꺼져 있는 대사를 올려놓고 그리고 나서 다시 탄수화물 조절로 조절로 이제 다시 붙일 예정입니다.
네. 음. 음.
네.
그 체형이 아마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도 제가 이렇게 굳이 말을 안 해도 댓글에 <laughs> 올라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번 아놀드 클래식을 우승한 마이크 서머펠드와 굉장히 <laughs> 유사한 체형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좀 주변에서 그런 소리 많이 들으시나요?
음, 친구들이 우스갯소리로 그렇게 말을 하는데 제가 이번에 아놀드 클래식 보고 한참 멀었구나.
네. <laughs> 키는 거의 비슷한데, 어우, 그, 그 틀이 지금 굉장히 비슷해요. 근데 마이크 서머펠드 같은 경우는 그 볼륨감이 좀 상당히 좀 무시무시하죠. 네.
프로가 이제 목, 프로를 이제 목표로 하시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상반기에는 이렇게 시합을 준비하고 그 이후에 만약에 플랜대로 되지 않는 경우도 있고 플랜대로 되는 경우가 있는데 좀 어떤 계획들을 갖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어, 그 이후에 있을 어, 시합도 어, 프로 qualifier도 준비할 예정이고 한국에 있는 시합도 있기 때문에 어, 만약에 제 마음처럼 되지 않는다면은 또 다시 이후에 있는 시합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음. 음. 지금 아까 저희가 나이는 한번 언급했었나요?
예, 그렇습니다. 제, 저희가 아, 없습니다.
아, 제 영상에. 영상에서 아직 언급 안 했죠.
네,
아, 아, 그 보시는 분들이 어, 나이도 굉장히 궁금해할 것 같아요.
제가 올해 구십육 년생 서른 살입니다.
아, 음, 만으로는 한 스물아홉, 뭐, 예.
예, 그렇습니다.
어, 굉장히 좀 젊은 축에 속하는데 보디빌딩은 좀 언제부터 좀 시작하게 되신 거죠?
제가 스무 살 때부터 했으니까 거의 오늘 어, 이번 해로 십 년 차 운동입니다. 운동 십 년 차입니다.
아, 제가 주목하기 시작한 게 작년부터 좀 제대로 주목을 했던 선수 중 한 명인데 그 전에는 좀 어떤 시합들을 나갔는지 궁금해요.
그 전해는 올라이 클래식에서 네, 올라이 클래식에서 있었고 그 전에는 어, 피씨에이 이렇게 해서 네,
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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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때 되게 음, 피씨. 최종적인 또 목표가 궁금합니다. 그래도 포부를 사람들한테 좀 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저희 매스몬스터에 있는 이상 일단은 성장에 대한 부분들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제 모자에 써 있는 여기로 가고 싶습니다. 저는.
<laughs> 그리고 또 이제 매스몬스터 코칭팀이라고 하면은 저도 오래전부터 이제 좀 지켜, 거의 이제 생기고 이제 바이럴이 될 때부터 좀 지켜봐왔는데, 어, 강성진 프로님께서 이제 매스몬스터에 합류하게 된 거는 얼마 안 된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어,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시고 어떻게 들어가게 되셨는지.
맞습니다. 네. 어, 저는 리더 겸 감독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들어가게 된 계기는 저는 이제 은퇴할 때가 되, 되지, 됐으니까, 네, 네.
아, 굉장히 보시는 분들 서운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은퇴할 때가 됐으니까 젊은 친구들이, 젊은 친구들과 함께 좀 어울리고 싶은 그런 생각도 항상 하고 있었거든요.
음,
네, 그런 와중에 이제 그 헤드 코치인 그 최민국 코치한테 연락이 왔고, 그리고 만나게 돼서 의견을 나누고자 해서 의- 만나서 의견을 나누, 나누고 있었는데, 어, 아무래도 조금 어, 선배님이 필요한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같이 이제 계획을 짜고 새롭게 매스몬스터를 만드는 과정을 함께 의논을 하고, 네, 그리고 팀원과 함께 하기로 했- 함께 하기로 됐습니다.
음.
네.
어, 강성진 프로님의 시합 복귀 전은 저희가 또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어, 제가 원래는 그냥 그대로 이대로 은퇴를 해야겠다라고 요즘에는 정말 좀 어, 비즈니스적인 일도 많고 막 그래서 은퇴를 해야겠다라고 했는데 정석이나 뭐 이렇게 팀원들을 보니까 어, 좀 끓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올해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볼까.
올해, 와, 올해.
네. 뭐 비록 지금은 준비가 아예 안 되어 있는 상태지만 어, 그동안의 그 구력이 있으니까 네, 빠르면은 올해 아니면은 내년 뭐 요렇게 한번 준비를 한번 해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뭐 제가 뭐 그 성적과 상관없이 은퇴전은 치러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한 적이 있어서, 그리고 어, 저희 가족들, 그 아들들이 한 번도 제 경기를 못 봤기 때문에 네, 아이- 아들한테 이제 아빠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어떤 선수 생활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추억으로 남겨주고 싶어서 네, 이 젊은 친구들과 함께 하니까 의욕도 다시 좀 끌어올리고 저한테도 굉장히 피, 그 이게 많이 와닿아서 네, 저도 너무 팀원들이 좋고 네, 함께 하는 게 너무 잘 된 것 같습니다.
음, 아, 음,
네.
좀 젊은 혈기의 맥스몬스터와 좀 함께하는 게 조화가 되게 옆에서 봐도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박정석 선수 시청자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남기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아니 근데 <laughs> 이런 말씀 괜찮은데 제가 저랑 친한 동생 누군가가 얼굴이 좀 많이 떠오르는데 윤준영 선수라고
감사합니다.
아,
약간 목소리랑 느낌이 아 그래서 더 처음 뵀는데 더 정이 가는 것 같아요. 아, 제 동생이 생각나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